그리고 아이스. 너 아이스야, 니네?
이거 고르면 되지.
응.
사진 한번 해드릴게요. 베이컨 에그버거 세 개랑 세트 두 개신 건가요?
네. 두 개인데.
네, 세트는 두 개고, 셋 다 음료수는 다.
일단 음료수는 닥터페퍼로 맞으신 거죠?
음료수 하나, 네네네. 야, 내가 너네 이거 주려고 사왔어.
뭐야? 감동이다. 대박. 대박이다.
맛있는 집 베이글이에요. 감사합니다. 짜라라라. 오늘의 메뉴는 햄버거입니다.
맛있겠다.
이게 베이컨, 에그, 버거. 따봉. <laughs>
잘라보세요. 대박, 대박.
안 돼, 내 빵 안 돼.
햄버거를 난도질 하셨는데요.
은재 잘 찍고 있지? 이상하게 찍은 거 아니지?
먹어봐.
떨어졌네.
야, 이거 그만 찍어야 되는 거 아니야, 이러면?
아니, 나 용량 많아.
안녕히 계세요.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통 알.
갑, 갑.
갑?
밥.
갑자기 통. 통?
어, 통!
통, 통.
비슷해. 접근 좋았어.
갑자기 통통한 알사탕.
아니, 갑자기.
으, 우.
다시 내가 해볼게. 갑자기 통장.
음.
오!
오!
알?
오!
어. 근데 약간 우리 나이대에 쓰기엔 좀 그래.
알부자. 갑통, 알, 알.
자, 오!
아, 아, 나 알아.
강력 힌트는.
알바 그거 아니야?
어, 맞아.
나 그거 알아.
갑자기 통장분이 알바해야겠다.
어, 그거 나 그 티비에 나오는 거 봤어. 어때?
이게 뭐야? 음.
멋쟁이 은재가 와플을 사줬다. 너무 멋있어서 숨이 멎을 것 같아.
안 묻으신 것 같은데.
<laughs>
이거 빼도 돼요?
네, 빼주세요. 이분 먼저 아시네.
어? 아, 엄마 왜? 응?
코믹이다.
아직도 파는 곳이 없는데, 여기. 나 여기 몰래.
내 건 필요 없어?
일단 찍어볼게.
피자 느낌으로다가 잘라볼게요.
<laughs> 지금 습 나왔는데요.
이런, 이런 느낌 아닌가요? 공평하게.
아,
야, 빨리 소개해줘, 달력.
아 저기요. 비닐이 날 좋아하네. 저 어두워가지고 안 보이는데요.
응, 이거 그거네. 따, 따조, 따조 같은 거.
그거 그래.
따조?
세 명의 유재석이 있어.
따조 몰라? 너 따조 알지?
따조가 뭐야? 야, 이거 좀 따조가 뭐야?
따조, 뭐, 따조가 뭔지 몰라?
행니?
뭔 소리야?
일본 말이야?
아니, 그 옛날에 치토스 안에 들어있는 이 동그란 거 따조.
아,
아.
여기 세 명이 보인다고.
세, 두 명밖에 안 보이는데?
아니, 세 명이야.
아니야.
하나, 파란색.
하고 잠깐만.
빨, 빨간색.
파란색이랑 지금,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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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됐어.
보이지, 보이지? 보이지?
아,
진짜 신기해. 어떻게 세
이거 뭐였지?
됐어, 됐어.
이거 뭐였지?
개나 보여?
유드래곤.
어, 유드래곤이랑 유재석 하고
파란색이랑, 맞아, 됐어, 다 됐어.
스티븐 유 이런 거 아니야?
다음. 어, 약간 무한도전 냄새 난다.
오, 그니까. 같은 디자이너인가? 이 물음표는 뭐야? 아.
그 다음은? 약간 이런 거 아니야?
다음 도전은?
우와.
나도 이거 처음 봐. 어, 괜찮다.
다시 가져가는 거 아니야? <laughs>
아니야.
회수.
근데 일 괜찮지.
야, 근데 지, 비싼 종이로 뽑았어.
어.
약간 절대 졸전에서 쓸 수, 쓸 것 같지 않은 종이.
내가 아끼는 거 주는 거야, 은재씨.
<laughs> 감사합니다. 퀄리티가 굉장히 좋으네.
인생라면.
내가 노란색 할게.
내가 곰돌이 할게. 효. 인연이
병아리 누가 했지?
내가 노란색.
난 곰.
그럼 너 언제 거 됐네.
됐어?
응.
어, 그럼 누리가, 누리가 나한테 주면 되고, 내가 은재한테 주면 되고, 은재가 누리한테 주면 되고.
그래. 자, 이제 선물 교환식.
아, 내가 은재, 내가 누리한테 주면 되고.
교환식 하는 거지. 교환식 할게요. 은재야 누구한테?
효정아.
자.
감사합니다.
그리고
아니, 받자마자 아는 거잖아. 뭐야? 뭐야? 나도 모르겠는데?
자, 은재부터.
야, 겁나 가벼워.
<laughs> 가면 실망.
<laughs> 야, 잠깐만.
야, 시, 웃, 웃기.
어, 아니, 나는 자, 일단 들어봐.
백 퍼센트 귀걸이다.
일단 들어봐.
야, 야.
팔찌?
작고 비싼 거야.
자꾸 민상. 아니다.
근데 지금 은재한테 주니까 은재한테 너무 잘 어울릴 것 같아.
진짜? 나 설렌다. 은색인가?
반지?
너 은색 좋아해?
아니?
왠지 반지.
뭐, 아니야, 귀걸이야. 나 귀걸이 좋아해. 귀걸이 잘 없어서.
여기 거 알아? 그리고 십사 케이야.
와, 정말 만족스럽다. <laughs> 어, 뭐야, 귀엽네.
봐봐.
나 이런 거 좋아해.
어, 예쁘네. 아, 야.
심플한 거.
딱 강효정 거 같이 생겼어.
근데 다이, 다이아, 다이아가 박혀있어.
야, 뭐가 달라? <laughs> 뭐가, 뭐가,
아, 달라, 달라. 이거 가까이서 봐보세요.
특별하네. 뭐가 박혀있어.
다르죠? 어? 네, 박혀있어. 일단 뜯어보세요.
뭐가 특...
은재 이렇게 하고 다녀야 돼, 이렇게?
너무 귀엽다.
봐봐.
너무 예쁘다.
꼈어? 오, Good.
Good. 감사합니다.
만족.
만족하시는 거 맞나요?
완전. 네. 아주. 나 이거 낄래.
푹신푹신한데? 담요네.
아니야.
이렇게 작은 담요가 어딨냐?
손수건 아니야?
귀여운데? 포장은? 포장 너가 했어?
당연한 거 아니니?
뭐야?
뭐야?
이게 뭐야?
뭐야?
쪽지는 내가 쓴 거야. 이게 아니야.
아닌데?
어? 에코백?
응.
아, 아니네.
오, 좋은데? 어, 나 골든 에코백 갖고 싶었는데.
코듀로이.
어, 골든.
귀엽죠?
커피.
귀엽네요. 괜찮아요?
출근 룩인가요?
네, 딱이네요.
귀여워요.
너무 귀엽다. 감사합니다. 잘 쓸게요.
귀여워요.
오,
이게 뭐야? 색깔 귀여워.
그냥 약간 갬성
괜찮다. 오, 오,
어, 귀엽다.
느낌으로.
헐. 너무 귀여운데?
근데 이거 가방에 넣으면 엎, 엎, 흐르는 거니까 책상에서만 써야 돼.
이렇게 하면 되지. 아, 대박. 완전 요즘 감성 텀블러인데?
귀여워. 그니까. 약간 책 사면 주는 그런
귀엽다.
어?
느낌.
근데 생각해보니까 이 느낌이랑 이 에코백이 비슷하구나.
색감이 비슷한데?
그러니까. 감사합니다. 이거 좋다. 뭐야? 궁금하다. 아베다 뭐지?
비심. <laughs>
너무 좋다.
<laughs>
비슷한 거 집에 두 개 있는데.
당황한데? 아, 그래? <laughs> 이거 두피에 되게
고마워.
혹시 메인이 홈으로 갈리는 거야?
좋아. <laughs> 어.
이게 메인이야? 어, 정말.
그거 굉장히 비싸.
어, 아베다 되게 좋잖아.
<laughs>
응, 너무 좋다.
야, 마스크 벗고 웃으면서 얘기해봐.
좋은 거 맞아?
근데 안 웃고 있지? 마스크로 얼굴 가려.
왜?
지금 분위기 갑분싸 됐어. 분위기가 갑분싸.
되게 무시해?
아니, 솔직히 세계 중에 빛이 제일 서프라이즈인 것 같아.
빛 너무 좋은데?
서프라이즈.
아니, 약간 예상치 못한 템?
어.
그래?
내가 받은 빛. <laughs>
비추냐? 비추인데?
아니.
두피.
아니, 어떻게 아베다 모르지 왜?
음, 너무 좋다.
영혼 있냐?
원래 선물이, 좋은 선물이 어떤 선물이냐면 내 돈으로 안 살 것 같은데 유용한 거.
어.
딱 모든 것을 충족하는 게 빚이야.
내 돈, 내 돈 주고 안 살 것 같아.
그래서 내가 말했잖아.
난 내 돈 주고 샀어, 근데.
내가 지금 하고 있는 귀걸이가 같은 브랜드야.
아, 진짜?
다 설명이 길어.
근데 다른 디자인.
<laughs> 선물에 대한 설명이.
야.
나 십사 케이만 할 수 있거든.
빨리 만져. 음. 인사에 막 정말 후기가 짱짱하다.
다음에 언제 만나나요?
삼월 말쯤?
<laughs> 아, 미안합니다.
아! 지금 제 고구마 밟았어요? 지금 제가 비싸졌다 그러는 거예요?
은재, 인스타 가방 한번 소, 소개해주세요.
아, 뭐야?
<laughs> 은재 가방 편해요?
네!
<laughs> 거짓말 치지 말아요.
근데 지금 손이 없는데요?
근데 인, 은재 인서템 샀어.
이거 인서트하는 거 아시죠? 이거 제가 그 알람 맞춰가면서 샀잖아요.
은재는 인서템 가방, 효정이는 비싼 가방. <laughs>
제, 제일 인서템 이거거든요?
어,
<laughs>
제가 준 달력.
멋있다. 따조 같다.
부럽죠? 저 유재석 세 명이나 있거든요?
부럽네요. 이 녀석 잘 가지세요.
엄마한테 자랑해야지.
<laughs> 아, 추워.
자랑하세요.
이제서야.
은재야, 빗 잘 쓸게. 고마워.
이게 나 지금 빗에만 구만 원 썼거든?
은재야, 나 삼만 원짜리 빗 처음 써봐.
<laughs>
<laughs> 너무 뿌듯하게 잘 쓸게.
야, 뭐든지 다 비싼 걸 써야 된다, 누리야. 어?
고마워. 내가 언제 어디 가서 삼만 원짜리 빗 써보겠니?
아베다 완전 이템이야, 이템.
아베다브러쉬.